뭐? 박세인한테 말랑이 거래하다가 사기당했다고? 아, 너같이 당한 애가 벌써 3명째야. 걱정하지 마. 내가 복수해줄게. 울지 말고. 오키님들도 말랑이 거래하다가 사기당한 적 있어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에휴, 무슨 그런 일이 있냐.
내 말랑이, 레인보우 말랑이지. 내 말랑이처럼 더 특별한 건 없을걸? <laughs> 이쪽으로 누르면 초록색, 이쪽으로 누르면 복숭아색, 또 이쪽으로 누르면 보라색이라고. <laughs> 내가 뺏은 말랑이 참 기특하다. <laughs> 사실 뺏은 것도 아니지. 지들이 바보같이 거래한 게 잘못이지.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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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 시원 좋아.
오비키잖아? 말랑이 최고야 수박 빡빡빡빡. 내가 가진 말랑이 중에 느낌 최강자인 것 같아. 내 개구리알 말랑이 키키키키 오비키. 느낌 최강자? 어떤 느낌이길래? 개구리알 말랑이 나 없는데.
어? 박세인이다. 너 맨날 이 시간에 오냐?
어, 나 맨날 이 시간에 와. 근데 너 손에 들고 있는 거 그거 뭐냐?
어, 이거? 개구리알 말랑이. 이 안에 있는 개구리알 부시기 놀이하면 재밌어. 왜냐면 생각처럼 잘 안 터지거든. <laughs> 집요하게 부시게 돼.
아, 그래? 재밌겠네.
어? 넌 뭐냐? 레인보우 말랑이냐, 너 건?
이것도 이렇게 누르는 것마다 색깔이 달라져. 신기하지?
오, 야, 신기하다. 남의 떡이 커 보인다더니 저게 엄청 신기해 보이네.
나중에 한번 갖고 있는 물건 싹 들고 와봐. 건질 거 있나 보게.
야, 나는 항상 가방에 들고 다녀. 기본 세팅이야. 이 정도는 돼야지.
하! 나도 오늘 많이 가져왔는데 좀 자랑할 만한 거라도 있나?
자랑 투성이지. 너 내 거 보면 놀래.
비키 왔니?
아, 네, 안녕하세요.
그래, 한번 쳐보자. 이쪽 방 들어가서 교재 피고.
네.
세인이는 그것까지만 다 치고 들어가서 소나티네 치자. 네. 좋아, 좋아. 그 다음 들어가서 바로 빠밤, 빠밤. 그렇지. 그렇지. 저번보다 훨씬 좋아졌잖아. 매일 꾸준히 하면 된다, 안 된다? 된다. 자, 10번 연습하기.
네.
연습해라.
아, 진짜 연습하기 싫다. 똑같은 것만 지금 일주일째 하고 있어. 아, 뭐야.
야, 너 여기 들어왔다 걸리면 혼나. 야, 지금 괜찮아. 선생님 전화 통화하고 계셔. 그래도 전화 통화 금방 끝나면 어떡해.
금방 안 끝날 것 같던데? 어머, 그러세요? 아, 그러세요. 어머, 한번 오세요. 네, 너무 좋아하죠. <laughs> 세상에.
아, 지금 하이톤이셔? 아, 그러면.
얼마나 많은지 한번 내놔보라고. 너 내 컬렉션 보면 깜짝 놀랄걸?
허허, 얼마나 좋은 게 많길래 박 사장님. 거래 가시죠? 너가 그렇게 여기저기 말랑이 뺏고 다닌다며 애들한테 사기치면서.
하! 내가? 정정당당하게 거래한 건데 누가 누구한테 뺏겼대. 지들이 멍청하게 거래한 게 잘못이지. 하! 웃기다.
나한텐 웬만해선 사기 못 칠걸. 나 말랑이 거래 경력 꽤 돼.
하! 시끄럽고 이거랑 거래하실 거 있나요?
오, 나 이거 갖고 싶었어. 그럼 전 이거요. 개구리알 말랑이.
승인. 승인.
Oh yes, rainbow 말랑이. 난 이번엔 이거요. 새로 나온 꿀맛 과자. 이거랑 거래하실 거 있나요?
꿀맛 과자? 아, 나도 맛있는 거 있는데 줄까?
어, 뭔데?
엄마가 해외 배송으로 시켜준 건데 너무 맛있어서 하나 남았네? 이거 비싼 거다?
오, 이게 그렇게 비싸고 맛있는 거야?
그래, 승인. 승인. 나도 승인.
오, 비싼 껌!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얼마나 맛있길래? 아! 아, 뭐야? 아! 아우, 이거 뭐야? 진짜 껌 아니고 장난이야? 아우.
야, 그거 진짜 껌 아니고 장난이야. 리온이 속여라.
이씨, 당하다니. 하지만 당하고 있지만 않지.
키키키키오비키. 새로 나온 꿀맛 과자? 맛 없기만 해봐라.
아, 깜짝이야! 아하하, 진짜 웃겨. 아, 웃기다. 뭐야? 그거 장난감이야. 양갈래 속여라. <laughs> 진짜 깜짝 놀랐네.
자, 다음은 내가 큰 거 하나 낼게.
큰 거? 뭔데 그래?
이거 내가 사실 기계가 하나 더 있어서 필요 없어서 그냥 장난감이랑 바꾸려고. 나한테는 쓸모없어. 썩히는 이 기계보다 말랑이 팝잇이 더 쓸모 있으니까.
나 진짜 폰 바꾸고 싶었는데 이거 진짜 공기계 폰 거래하는 거야?
어, 이거 거래할게.
야, 이것도 갖고.
오, 퍼즐 팝잇!
이것도 갖고 다 가져.
다 가져, 다, 다, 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승인, 승인! 승인, 승인!
야, 기분 좋게 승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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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승인? 진짜 승인?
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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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뒤에 봐봐.
니들 지금 뭐 하는 거야?
오케이.
와, 나 이제 아이폰 갖는 거야? 기대된다. 아이폰?
어? 뭐야?
땅콩이잖아! 사기당했잖아! 이 안에 뭐가 들었어? 이게 뭐야? 쥐잖아! 쥐! 아! 어미끼!
<laughs> 그렇게 친구들 말랑이 뺏고 다니더니 잘 됐다. 오키님들, 제 복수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눌러 눌러. 이거 뺏긴 친구들한테 다 나눠주러 가야지. <laughs> 오키님들도 말랑이 거래 사기 조심하세요. 말랑이 거래 복수해주기 대성공!
달처럼 수놓은 별처럼 반짝이는 우리들의 마음 모아서 서로 손잡고 우리 꿈을 향해서 함께 걸어가요. 지저귀는 새처럼 산들.